아, 저걸 미리 줘야 되는데. 승아, 그거 빠질 때 줘야 돼. 다 도착하고 나서 말고.
세 명 만들어, 세 명 만들어, 또 두 명이다.
아, 맞아, 가만히 있잖아.
던져, 던져, 그렇지. 핸들이야.
한솔아, 좀 더 가져가면서 해도 돼. 빠져야 돼, 형 죽었어, 빠져야 돼. 이때요, 그 움직임이 받을 수 있어야 된다고.
뒤 한 번, 뒤 한 번만, 뒤 한 번만.
아, 왜 이렇게 못하냐? 형, 대각선 움직임이 내가 받을 수 있게 정확하게 서든지, 받을 수 있게 천천히 뛰든지.
아, 알겠어.
네, 제 자신 있게 해야 돼, 한솔아. 가운데 던져야 돼!
괜찮아, 괜찮아. 봐, 봐.
살아, 살아, 자리 살아.
오케이, 좀만, 좀만 천천히 뛰어봅시다. 천천히, 천천히. 더 천천히, 더 천천히. 야, 거기 딱 그냥 서서 기다려. 빠지지 말고. 로골, 로골. 세 명 쓰라고!
세 명, 사람 하나.
한솔아, 더 내려, 더 내려!
위험해. 안 되면 그냥 걷어내.
노렸어.
가운데 더 빨리.
주고 움직여, 주고 움직여.
하나, 둘, 셋.
일단 하나 따라가면 돼. 그렇지. 반대 있고.
천천히 해, 천천히 해. 공격하는데 왜 힘들어? 어린 걸로 알고. 23인가? 성현이보다 한 살 어려. 돌아, 돌아줘, 돌아줘. 형, 이 사람 줄 때까지 좀만 기다려줘. 아니, 다들 우리 편이 좀 뭐 하기 전까지 기다려.
너무 소용 많이 했는데.
한 발 더 가, 한 발 더 가. 확 가지 마. 서 있어. 오케이, good. 그대로 가, 그대로 가. 좀 좁혀, 좀 좁혀. 아니다, 아니다.
형님 방금 중간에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
중간에 들어가 형이 나오라고 이렇게. 그냥 가운데 뛰는 거 피부 느끼지 말고 피부 없으면 바로 움직여야 돼.
돈다, 들어오는 거 봐.
다시, 다시, 다시.
오른발, 오른발. 다시, 다시 서 있고. 윤철, 오른발 더 가, 더 가. 안 가봐, 안 가봐. 안마, 더 먹지 마. 오케이.
이제 형 항상 가라고, 앞으로 가라고 그래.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니, 이때 서로 잡으면 기태 올릴 시간 주라고. 올리면 여기 한 칸 먹고 시작하라고. 계속 뒤에 있지 말고 한 칸 올려서 바로 슛이 나가든 패스가 들어가든.
괜찮다.
그러니까 이렇게 말을 이렇게 쓰지 말고 V자로 한 칸 올려서 하라고, 피크 있을 때.
전시 좀 하자, 전시 좀.
왼발, 왼발, 왼발만 봐, 그냥. 오케이. 오면, 오면 가.
자, 내가 가운데 갈게.
그래, 그래, 이거 받아야 된다고. 이거 받아, 괜찮아. 이거 받으라고, 형. 이걸 받으려고 움직이라고.
없어, 죽게 없어.
줘.
인찬, 인찬, 인찬. Good, good, good.
하나 버리지 마.
넘는다. 오케이, 그대로. 서현아 따라만 가. 턴 가도 돼.
이거 넣어야 돼. 그렇지. Good, good, 괜찮아, 괜찮아.
쏴, 쏴, 쏴. 받는다.
아, 미안, 미안, 미안. 어, 발도 하나 주세요.
아, 이런데요?
어제 풋살 서울 갔다가
서울 갔다 왔어요?
일본 사람은 그랬대요.
어.
줄게 없어. 일본 뭐 애플이래요. 일본 감독이래요.
직진, 직진 마, 직진 마.
와, 씨, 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홀드해.
확인하, 기대 확인하.
오.
아웃이요.
뒤에 안 봐도 돼. 더가, 더가, 오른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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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쏘지 마, 쏘지 마, 지연마. 잡아. 들자, 들자, 들자. 오케이.
아니 형, 그냥 가지 말고 이 사람 잡았을 때 진짜 받을 것처럼 움직이라고. 그냥 가잖아.
헤이, 민정.
코레, 코레.
제이, 제이, 제이.
아니, 우리 때 나나, 나, 나, 나. 기대 안 골.
어이.
한 명 내려야 돼, 한 명 내려야 돼.
다 준비해줘요.
가자, 가자.
우리. 공만 봐, 그것만 봐, 그것만 봐. 올리지 마, 올리지 마. 오케이.
나 올라. 아유.
괜찮아, 갈 거야. 아, 아, 아.
아니 형, 이거 보고 들어가라고.
너무 오래 마. 붙인다, 붙인다. 빠진다, 빠진다. 오케이, good. 동현 서 있어, 서 있어. 타임 너무 약해. 타임 조금만 늦추고. 성공 아니다, 빠진다, 이거.
IT. 요번에 대회 또 나간다.
우승. 우승해야죠.
우승.
우승해야죠.
세 명, 세 명.
와, 저 내가 가르친 사람 불러야 되는데.
그거 집중해봐.
풋살이 저만 늘리는 거 아니야? 풋살 완벽하게.
나 올릴게, 나 올릴게.
직진 온다, 왼발 직진 온다. 그렇게 가면 사이.
더 오른발 더, 오른발 더, 오른발 더.
생체 대회 우승 못할 것 같은데?
진짜요? 왜요? 아니, 그때 나갔을 때 뭐 더 빡세졌어요? 그때 요번 말고 작년에 아니 성이 유니온 있을 때. 유니온
아니, 이번에 그냥 저희는 100명 우승했는데.
네?
안돼, 더 와야 돼.
러닝 하셨어요?
상우야, 공만 가.
미국에서 그
어.
아이고, 바꿔, 바꿔, 바꿔야 돼.
간접, 간접. 성준아, 성준아, 그냥 멀리 던지면 되잖아.
아, 바꿔 끝났어요.
아, 근데 이거
그냥 멀리 던져 버리면 되잖아.
이번에 동성대회 제일 재밌겠다.
저기 라인에 세워야 돼요, 라인에.
블랙팀이 그 대회 나갈 때 주력으로 뛰는
빨리 뺍시다. 골 먹어도 되니까 빨리 빼.
가자, 가자, 가자. 뛰고 있어, 가자, 가자.
집중, 집중만. 한명 빠져, 한 명 빠져. 아니야.
형이 안으로 들어가, 형이 안으로 들어가, 형이 안으로 들어가. 이렇게. 네. 영재가 사이드 있어 그냥.
영재 거기 있어.
돌아줘, 돌아줘, 영재 돌아줘, 그래.
밥 먹지 마. 아니야, 아니야.
하나 들어가, 영재 하나 들어가.
영재 들어가, 영재 들어가.
3분 남았습니다.
예. 안 봐, 안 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하나, 둘.
아, 굿. 나이스 키퍼.
하나, 둘.
진 아니야, 아니야. 아니, 미치네 이거. 아, 왼발, 왼발. 사이 넘는 거 이거 맞춰야 되잖아.
에이, 붙었죠.
직진, 직진. 왼발, 왼발. 와, 뭐야?
좀만 더. 더 하자, 더 하자, 더 하자, 더 하자. 좀만 빨리 바꿔, 바꿔, 빨리. 아, 미안, 미안. 미안해. 좀만 더 뛰어. 3분 남았다, 3분. 야, 빨리 주자. 빨리 주자, 앞에.
난 한 번 운동에서는 풋살을 잘해질 수 있는 스포츠라고 생각하고. 나는 풋살 리그 선수도 인정을 안 하고.
넘어가, 공가.
우와. 주자, 주고 움직이자, 주고 움직이자.
뭐야? 진짜?
와.
오늘 쇼츠를 씨발 몇 개나 나오겠는데?
수원아, go, go, go. 수원, 나이스, 나이스.
나가면은 끝낼게요.
나가면 끝이야. 수비까지 하자. 오케이.
온다, 온다.
오케이, 오케이.